안녕하세요, 공공팔입니다. 오늘은 일 대 십육 black panther 흑표 전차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하체와 상판은 최종 양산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 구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구조는 말 그대로 탱크 구조입니다. 하부, 측면 각각 통 알루미늄을 씨엔씨 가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구조는 독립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스프링 지지대를 제외한 모든 파트는 알루미늄 씨엔씨 구조입니다. 이 부분은 기어박스 플레이트입니다. 기어박스 플레이트는 플레이트 자체도 통 알루미늄 씨엔씨 가공을 했으며 장착될 기어박스는 공공팔 스페셜 기어박스입니다. 하부의 서스펜션을 간략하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러 tensioner는 톱니 모양으로 가공을 했으며 이 톱니 모양의 idler tensioner는 보다 확실하고 견고한 트랙 텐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rod, road wheel, idler, sprocket 모두 통 알루미늄을 씨엔씨 가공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Sprocket 안쪽에 트랙 방지 링 또한 씨엔씨 알루미늄 구조입니다. Sprocket의 휠 캡은 최종 버전에서는 씨엔씨 알루미늄 가공된 휠 캡을 장착할 예정입니다. Rod 또한 실물의 형태를 디테일하게 구현했으며 역시 통 알루미늄 씨엔씨 구조입니다.
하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 알루미늄 씨엔씨 구조입니다. 하부의 알루미늄 티수는 삼 점 이 밀리미터 통 알루미늄 판을 가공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탱크 차체입니다. 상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되는 상판과 하부 차체는 필드 테스트를 많은 시간 진행했기 때문에 약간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상판 역시 통 알루미늄 판을 씨엔씨 과정, 씨엔씨 공정을 거쳐서 완성을 했습니다. 각각의 디테일한 몰드 또한 충실하게 구현을 해 주었습니다. 일이오기에서 생략됐던 미끄럼 방지 판도 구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터릿 지지, 터릿 링 지지 파트도 상판에 일체화를 시켜서 씨엔씨 알루미늄으로 가공을 했습니다. 각각의 홀 부분에는 베어링이 장착됩니다. 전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의 헤드라이트 파트 역시 통 알루미늄 씨엔씨로 구현을 했습니다. 펜더가 장착될 부분입니다. 펜더 장착 부분의 경첩 역시 알루미늄 씨엔씨 가공을 했으며 홀 가공 동안 진행을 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입니다. 사이드 스커트의 발판, 그리고 각각의 증가장갑의 몰드 또한 충실하게 재현을 해주었습니다. 이 파트 역시 플라스틱이 아닌 통 알루미늄 씨엔씨 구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소개하는 상판과 하판은 필드 테스트를 많이 진행한 파트입니다. 그래서 약간 지저분합니다. 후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의 mud plate 역시 씨엔씨 알루미늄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배기구 라이트 파트 역시 통 알루미늄 씨엔씨 가공으로 완료를 했습니다. 견인고리 역시 씨엔씨 알루미늄입니다. 하부 차체와 상판을 결합을 해보았습니다. 상판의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판 자체가 통 알루미늄 씨엔씨 구조이기 때문에 기어박스, 터릿 기어박스 지지대, 사이드 가드 등이 모두 일체형으로 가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상판 하부에는 탱크킹덤님, 통선생님, 그리고 공공팔 제 이니셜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소개드리는 상판과 하부 차체는 필드 테스트를 많이 진행돼, 진행한 차, 상판과 하체이기 때문에 약간 지저분한 면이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판이 가공되는 통 알루미늄 플레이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플레이트는 삼십 밀리미터 두께의 통 알루미늄 플레이트입니다. 이 통 알루미늄 플레이트를 씨엔씨 가공 과정을 통해서 이런 상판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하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한 무게입니다. 지금까지 일 대 십육 스케일 black panther 흑표 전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최강의 K two 흑표 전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